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9월 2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정책 변동이 있습니다. 통신사 전체적으로 판매점 리베이트 금액이 소폭, 일부 휴대폰은 대폭 축소입니다. KT 경우에는요, Z 플립7 공시지원금이 며칠 만에 60만원에서 다시 50만원으로 지원 변경이 되었습니다. 공시지원금이 10만원이 빠진 상태이고요. 개통점에서 지원이 빠졌기 때문에요. 지금은 구입하기 조금 힘든 상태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SK텔레콤은요, Z 플립7 512기가 기기 변경 시 판매점 리베이트 금액이 8만원 다시 빠진 상태이고요. 선택약정 기기 변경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요. 지원 70만원 정도를 받아도 개통을 해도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재고가 있을 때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결합입니다. 신용카드는 아니고요, 부가서비스와 번들 정책입니다. 온라인 세팅가를 받아서 판매를 하는 판매점, 휴대폰 성지 경우에는요, 부가서비스 가다가입이 필수입니다. 부가서비스를 많이 가입하기 때문에 고가의 요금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 도매점보다 리베이트 금액을 100만원 넘게 지원을 해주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SK텔레콤의 폴더블7, S25 시리즈, 아이폰16 시리즈, 통신사 이동 시 저렴한 곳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가격보다 기본 20만원, 많게는 50만원 이상 저렴한 곳들이 있는데요. SK텔레콤 경우 109 요금제, 제가 잘 알지도 못하는 부가서비스 3개에서 5개 정도, 그리고 또 어떤 판매점들은요, 번들 정책, 즉 웨어러블을 적용해서 휴대폰 할부 원금을 최하로 맞추는 곳들이 있습니다. SK텔레콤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판매점은 좀 덜한데요, 대리점은 대놓고 번들 정책으로 작업이 들어갑니다. 워치와 겔탭을 번들로 묶어서 적게는 15만원, 많게는 30만원 정도 추가 리베이트를 받고 고객에게 할부 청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SK텔레콤 휴대폰 구입하실 때 번들 정책이 적용이 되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합니다. 9월 2일 통신사별 정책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 세팅가로 판매하는 곳들, 그리고 세팅가도 아닌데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들 50% 정도는요, 신용카드가 아닌 부가서비스 번들 정책을 이용해서 판매를 한다는 거 휴대폰 구입 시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분명 휴대폰 가격이 좋은 모델들이 있습니다. 공시지원금을 넣고 현금 몇만 원을 넣으면 휴대폰 할부 원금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중저가 휴대폰들 많은데요. 리베이트 금액이 생각보다 적어서요, 판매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2일 정책이 변경이 되면서요, 중저가 휴대폰의 지원이 조금 붙었으니까요.
월 요금 저렴한 휴대폰을 찾고 계신 고객분들은요, 지금은 저가 휴대폰 구입을 추천해 드립니다. 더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지만요, 현재는 저가 휴대폰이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추천을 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을 올려드리는 건요, 부가서비스 가다로 번들 정책을 넣어서 구입을 하시면 차후에 부가서비스는 빼시면 되지만요, 워치탭은요, 사용하다가 필요가 없을 때 해지를 하면 위약금이 청구되니까요. 여러 가지 따져보시고 번들 가입 여부를 판단하셔야 하는 겁니다. 저도 지인분들이 피해를 보고 오셔서요, 남일같이 하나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대리점에서 개통은 피하시고요. 판매점 경우에는요, 조건을 보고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역시 동일합니다. 리베이트 금액은 상상 초월이지만요, 붙는 조건들이 꽤 있다는 거, 이 정도는 가능하다면요, 조건 잘 확인해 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정책 변동이 있으면요, 최대한 빠르게 영상을 업로드 하거나요, 커뮤니티를 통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